일라 매너 좀.
아!
피메 삼칠육.
삼십일.
사십이.
오, 피스나.
반자 또 나 B 갈게.
비 혼자인데요?
삐 뛸 것 같은 냄새가 나.
B쇼 붙을게.
삐셔, 삐셔, 삐셔.
피쇼시래, 피쇼시래.
삐 때.
야,
B쇼 하나 더, B쇼 하나 더, B쇼에 수환이. 수환 내 총, 제 사이가 들었어, 수환이.
미쳤다.
얘 수환이 사이가야.
야! 칼폭이 더 세지로.
비쇼, 비쇼.
사이코노마.
꺼꺼꺼꺼.
둘 다 비롱으로 갔네.
이모티콘 피.
얘는 둘 다, 둘 다 설대야.
야, 실각 먼저 따고 가야 되는 거야. 필이래.
여기네요. 여기 왔네요.
개놀라라, 씨.
앙.
아, 세매너 좀요.
일라 매너 좀.
아!
일라 매너.
미친놈 아니야?
나는 안
삼 초 전 어, 땄냐?
우리 지금 B 떴어.
오.
B 하나 더. 없어. 야,
삐 선한.
야, 뭐야, 이 새끼.
아, 뭐야, 아야. 이씨. 막힘.
존나 센 오이지.
하나. 하나는
사이가요?
에이.
아, 개빡치네, 진짜.
아니, 세 마리야.
아니야.
어우, 씨발. 개새끼야.
사이가 적당히.
사이가 세 명이구나.
야, 방 때릴게.
어야.
나이스. 어, 좆될 뻔했다.
이
아니다. 이뿔.
어이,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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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간, 난간 밑에, 난간 밑에 피봐.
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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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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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진짜 대기, 진짜 대기. 나오지 마요, 나오지 마요.
안 나오고, 안 나오고.
야.
뭐하냐, 이
또라이냐? 하늘에서 킬이 떨어져.
아, 삐스나.
내가 까놓은 게 잘못이지. 또 반샷.
이상한 거 들고 다니네.
와.
아, 홀리야, 나가.
엎드려.
뭐야, 왼쪽. 저 새끼 뭐해?
쟤 방황 먹었나 본데?
욕하겠다. 이거 삐고 안 하는 거야.
아, 씨발.
에이 뚫고 끝내요. 애보기.
쟤네도 A만 있는 거 아니야?
정답입니다.
저 A.
오케이.
나이스.
나이스.
나 언더 뛸래. 필이야. 쭈빼기. 아, 진짜 맞네 이게. 야.
쭈빼기.
대가리.
어, 빼라, 빼라.
아피. 오케이, 월샷. 어디서 때리는 거지? 오오오, nice nice. Nice.
경로를 이탈했.
옆에 붙어 있어요.
쭈빼기.
어?
아, 센스.
쭈빼기.
어? 아니.
다시 한번 가.
하늘나라겠지.
아씨.
네.
쭈빼기.
그렇죠. 안 돼. 어, 여기 앞, 야, 같이 나갈래?
공부하는데 파마스가 있어.
짜잔.
에이데드 에이데드 에이데드.
어, 어, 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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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 이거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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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 뛰어요, 빨리. 둘이 하세요.
성공.
오십 개 세 명이래.
아, 피. 야, 오케이 아니야? 아, 그러네.
Nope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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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나 너무 개판이라 웃겨. 뭘 봐. 아우, 너무 이쁘게 생겼어. 라커 어때? 어깨 올라갈 준비 되시면 말 좀.
하늘나라겠지.
민규 피 아프지 않아? <laughs> 아, 내가 라커를 봐.
쭈빼기.
<laughs>
얘안 왜 이탈해?
내가 어그로 끌게 여기. 안 돼! <laughs> 맞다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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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어디로요? 한 던질 수도 있다? 잘 가! 고! 이 단 설고?
이단 설고
하세요.
쭈빼기.
아, 왔다.
맞아?
마, 맞아?
쭈빼기.
아, 보여줄게.
Nope. Nope.
맞다. 아, 사람은 진다, 사람은 진다.
이번 역은 아우트로, 아우트로 역입니다. 내리실 분은 없습니다.